안녕하세요. 글로벌소프트의 이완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즐겨찾기 웹에 대해서 웹의 데이터베이스를 이해하고 데이터베이스를 만드는 시간을 가질까 해요. 데이터베이스 자체를 이제 SharePoint 리스트를 이용해서 만들 건데요. 이 SharePoint 리스트가 저장될 공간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팀 사이트를 만들 거고요. 그리고 거기에 관리자를 어떻게 설정할지, 그리고 이제 SharePoint 목록을 만드는데 이걸 Excel을 통해서 만들 거예요. 그래서 Excel을 가지고 값을, 테이블을 쉽게 SharePoint 목록을 어떻게 만들지 그걸 보여드릴까 합니다. SharePoint 목록 만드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회사 글로벌소프트의 그 유튜브에 오시면 제가 2-3 강좌에 보시면 그 SharePoint 목록 만드는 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강좌가 있습니다.
목록들이 나와.
그래서 이걸 보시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보시고요. 여기서는 이제 아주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고 기본적인 것들만 좀 만드는 과정을 직접 보여드리는데 좀 목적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또 데이터베이스 구조를 좀 보면 총 세 가지의 구조, 그 목록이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첫 번째, 즐겨찾기가 들어가서 저장되는 공간이겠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제가 여기 이 항목 하나하나가 이제 즐겨찾기 목록이 될 텐데, 얘네들 자체를 어떻게 저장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레벨로 나눠지고 오더 넘버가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어떻게 넣을 것인가를 이제 설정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제일 먼저 메뉴, 이제 우리가 제목은 여기 즐겨찾기의 이름에 해당되겠죠. 홈에 와 보면 앞에 나타난 이 이름. 네, 두 번째는 menu name 자체는 이 레벨하고 같은 건데요. 레벨에 해당되는 부분을 보시면 제가 수정했을 때 하나 만들어 볼까요? 그냥 만들면 요게 레벨이에요. 1, 2, 3, 4, 5 다섯 개의 레벨이 있는 거고요. 선택하면 해당되는 레벨이 지정된 겁니다. 그리고 이름, 그 다음에 링크, 그 다음에 아이콘을 선택할 수 있고요. 만약에 해당되는 값을 수정한다고 하면 여기에 넘버를 가지고 순서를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를 다시 본다면 요거죠. 타이틀, 메뉴 이름, 레벨, 그 다음에 이게 오더 넘버라고 보시면 되고요. 넘버, 그 다음에 아이콘, 그 다음에 실제 링크 값이 있어야 되겠죠. 눌러서 어디로 가야 되니까. 그리고 만든 사람이 들어있는데 이 만든 사람은 레벨 5일 때 즐겨찾기 때 내 것만 보여야 되기 때문에 만든 사람, 현재 로그인한 사람과 이 만든 사람이 같은 것만 보여라 라고 하는 설정을 해놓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만든 사람도 나타나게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즐겨찾기 메뉴는 이거죠. 즐겨찾기 구성도에 보면 요거 로고라든가 아니면 여기 로고 타이틀, 그 다음에 각 영역의 이름 타이틀들을 바꿀 필요성이 있죠. 관리자는. 그러면 그걸 어떻게 바꿀 거냐? 바꾸기 위한 데이터베이스가 하나 있어야 됩니다. 타이틀이 있고요. 그 다음에 로고 타이틀, 그 다음에 각 영역별 타이틀 이름이 있는데 이걸 바꿀 수 있게끔 설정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즐겨찾기 아이콘이 있는데 얘는 이제 제가 한 70개 정도 여기다 등록해 놨어요. 빌트인 아이콘들이죠. 그래서 파워앱에 나오는 이 아이콘들, 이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수정이나 편집했을 때 나타나는 이 아이콘들을 얘기하는 거죠. 제가 이걸 다른 걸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바뀌겠죠. 얘는 어떻게 만들 것이냐. 그럼 얘를 이미지로 할 수는 없느냐? 이런 얘기도 나올 수 있는데 현재 얘가 아이콘 타입인데 얘를 이미지로 설정하고요. 이 안에 값을 데이터베이스도 역시 이미지에 대한 정보를 집어넣으면 이미지가 됩니다. 이거는 아이콘만 하는 시간을 제가 따로 설정해 놨기 때문에 이때 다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목록을 아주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 제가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기본적인 설명을 좀 드렸고요. 이거를 아까 팀 사이트를 만들어야 된다고 했죠. 팀 사이트를 만들고 그 팀 사이트 안에다가 목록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목록을 뭘로 만든다? 엑셀로 만들 것이다 라고 했으니까 엑셀이 준비가 돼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엑셀은 지금처럼 제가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SharePoint의 그 목록 이름인데 이 이름하고 동일하게 해야 돼서 메모장에다가 해당되는 내용을 이렇게 복사해 놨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그 테이블 이름이죠. 목록 이름들을 여기다 넣어놓은 거고요. 이 표를 가지고 내보내기에서 이제 집어넣을 건데요. 먼저 템플릿, 팀 사이트가 있어야 되니까 팀 사이트를 하나 만들어 보죠. 팀 만들기에서 비공개로 즐겨찾기라고 하는 팀 사이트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만들어졌고요. 지금 소유자는 저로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에 구성원을 더 추가할 수 있습니다. 뭐 지금 안 만들고 나중에 이 즐겨찾기에 대한 구성원은 팀 관리를 통해서 추가할 수 있게 돼 있죠. 그래서 여기에 소유자나 구성원으로 되어 있는 사람이 결론은 관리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관리자를 어떻게 만들 것이냐, 관리자를 어떻게 설정할 거냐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이 목록이 만든 다음에 좀 더 구체적인 설계를 좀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좀 되게 단순하게 설계를 했는데 그걸 좀 더 복잡하게 하는 과정까지도 다음 강좌에서는 예로 좀 보여드릴까 하고요. 오늘은 목록 만들기까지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팀 사이트를 지금 하나 만들었죠.
그래서 지금 팀 사이트가 하나 만들어졌고요. 그러면 이제 이 팀 사이트가 만들어지게 되면 여기에 일반에 와 보시면 Files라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여기 저장되는 공간은 SharePoint에 저장이 되게 됩니다. SharePoint에서 열기 하게 되면 현재 연결되어 있는 SharePoint가 나타나게 되고요. 여기 지금 한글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만들어져요, 목록이. 이 목록을 복사해서 제 메모장에다 붙여놓겠습니다. 그러면 이 목록으로 이제 이 SharePoint 사이트에 이 목록 3개를 만들겠다는 얘기죠. 그럼 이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엑셀에서 해당되는 목록에서 테이블을 이제 지정하게 되면 여기 테이블 디자인이라고 하는 게 생깁니다. 테이블 디자인을 눌러 보시면 내보내기가 있고요. SharePoint 목록으로 표 내보내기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아까 조금 전에 복사해 놓은 URL을 붙여넣고요. 이 테이블의 이름은 즐겨찾기죠. 그러니까 즐겨찾기의 이름을 여기다가 그대로 똑같이 복사해서 붙여넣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누르면 해당되는 그 SharePoint에 목록이 하나 이렇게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타입 이것도 만들어 볼까요? 테이블 디자인에 선택하고 내보내기 목록으로 URL 복사하고요. 마찬가지 이번에는 즐겨찾기 아이콘이죠. 즐겨찾기 아이콘을 붙여넣습니다. 그리고 마침하면 여기 있는 아이콘들이 쭉 들어가는 걸 알 수 있어요. 지금 SharePoint에 지금 저장하는 중인데 이 70개의 항목들이 다 저장이 되면 이렇게 뜨게 되죠. 그리고 마지막 테이블도 한번 넣어볼까요? 역시 내보내기에서 SharePoint 목록을 하는데 목록 주소값은 아까 보셨던 그 주소값이겠죠. 그리고 즐겨찾기 메뉴를 복사해서 붙여넣게 되면 역시 만들어지게 됩니다. 여기 이렇게 만든다고 해서 여기 중에 하나가 안 들어가는 부분이 있는데요. 로고 이미지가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로고 이미지는 수동으로 좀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아까 제가 그 팀 사이트로 다시 들어가 볼게요. 해당된 사이트에 오면 사이트 컨텐츠에 가보시면 제가 만든 3개의 목록이 만들어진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중에 이제 아이콘이 70개가 들어가 있나 볼까요?
쭉 들어가 있는 걸 알 수 있죠. 즉 엑셀에 있는 값들이 한꺼번에 쭉 입력이 됩니다. 자, 엑셀에서 봤던 거랑 좀 다른 게 있어요. 여기 엑셀에는 그러니까 웹에서 보는 것처럼 여기서는 여기 id라는 값이 있고요. 여기는 만든 사람이라고 하는 값이 있는데 제가 실제 엑셀에서는 만든 사람이나 id를 넣은 적이 없죠. 그죠? 그래서 여기 오른쪽 와서 눌러보시면 만든 항목을 클릭해 보시면 열 설정에 열 표시 숨기기가 있습니다. 여기서 id라고 하는 거나 그 다음에 만든 사람 있죠. 얘를 클릭하면 만든 사람이 누가 만들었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id만 한번 넣어보죠. 이렇게 적용하게 되면 id가 자동으로 만들어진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갖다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캡처된 화면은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사이트 컨텐츠 중에 지금 제가 손 봐야 되는 부분은 메뉴. 이 중에 이제 로고 이미지인데요. 그냥 좀 지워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편집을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로고 이미지는 텍스트가 아니라 이미지인데 현재 텍스트예요. 선택이 안 되죠. 그래서 얘는 삭제하겠습니다. 삭제하고 다시 열 추가하는데 얘는 이미지로 만들도록 할게요. 이미지로 만들어라. 그러면 이제 여긴 이미지 값이 들어가는 거겠죠. 로고 이미지를 만들면 로고 이미지라고 하는 이제 이미지 타입이 저장된 걸 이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만들었고 여기 이제 즐겨찾기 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거 여기서 바꾸셔도 돼요. 보셔도 되는데 디폴트 로고가 없죠. 이미지가. 이제 이 DB를 가지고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뭐까지 했냐면 SharePoint 리스트를 가지고 목록까지 만드는 걸 보여드린 거예요. 실제 웹에는 어떻게 표현되는지를 좀 궁금해하죠. 그래서 해보죠. 자, 데이터베이스를 제가 만든 걸로 바꿔볼게요. 예를 들면 여기에 테스트하려고 여러 개 만들어 놔가지고 즐겨찾기 HR에다가 만들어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DB를. 지금 프로그램이 불러와졌는데 여기 연결되어 있는 게 이 세 개죠. 제가 이걸 다 지울게요. 그리고 이거는 기존 거로 연결된 거니까 제거, 제거, 제거하고 데이터를 추가할 겁니다. SharePoint로 연결할 거고요.
그러면 여기에 제가 만든 즐겨찾기 아까 목록이 있었죠? 그러면 목록을 갖고 오죠. 여기에 이 세 개의 DB를 연결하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하나밖에 없죠. 왜냐면 실제 데이터베이스에 제가 즐겨찾기 항목 연결된 거 하나밖에 연결 안 해놨어요. 아까 DB에서. 다시 볼게요. 엑셀을 보시면 제가 실제 등록된 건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밖에 안 나오는 게 맞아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처럼 하나만 나오죠. 로고도 제가 집어넣은 적이 없죠. 아까 그 DB에서는 로고가 실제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건 로고를 한번 추가해 보죠. 그래서 편집에 가서 메뉴 편집이죠. 메뉴 편집에 보면 로고인데 편집 누르고 나 로고를 넣어보죠. 제가 로고를 선택한 거고요. 이렇게 로고를 선택하고 저장을 하게 되면 해당되는 로고가 자동으로 들어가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 이름은 이제 다 바꾸시면 돼요. 원하시는 이름으로. 네, 설정 끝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실제 데이터베이스를 가져다가 로고까지, 이미지까지 집어넣는 것까지 보여드린 거고요. 앞으로는 이걸 만들어야 되겠죠. 지금 오늘은 이제 다 만들어진 틀에서 DB를 이제 불러와서 넣은 건데, 이제 이 틀을 이제 다음 시간부터 만드는 시간도 가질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데이터베이스 구조를 좀 이해해 봤고요. 그러니까 이 데이터베이스 3개 구조를 이해해 봤고, 이 데이터베이스를 팀을 만들어서 SharePoint List로 등록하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기 관리자 설정을 좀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이 관리자 설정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 웹에서 이 아이콘은 관리자만 볼 수 있게 할 건데 간단히 미리 보여드릴게요. 표시해서 뭐 어떤 특정한 그룹에 내가 현재 로그인한 사용자의 메일이 내가 원하는 그룹의 멤버인지를 확인해서 만약에 맞으면 관리 여기 나타나게 해라 라고 하는 visible 속성을 건든 겁니다. 이런 작업을 할 건데 다음 시간에는 이런 관리자 설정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 다음에 SharePoint 목록에 대해서 어떻게 설정하는 게 맞을 것이냐에 대한 부분을 좀 더 다뤄볼 예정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